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고백 드리심으로 4월 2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57장입니다. 오늘의 찬양입니다. 찬송가 257장. 찬송가 257장. <clears throat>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257장 1절 2절 부르고 간주하고 또 3절 4절 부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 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아멘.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잠언서 10장입니다. 잠언서 10장, 잠언서 10장 28절 보겠습니다. 잠언서 10장 28절, 우리 믿음으로 함께 28절 함께 읽겠습니다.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아멘. 우리가 오늘 한 절만 봤지만 오늘 잠언서는 전체를 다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1절부터 32절까지 오늘 전체 내용이 뭐냐면 이거죠. 의인이 있고 그리고 악인이 있대요. 어찌 보면 우리 속에 이 두 가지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의도 있고 악도 있죠. 우리는 그 가운데에 악은 버려야 되겠죠. 또 악은 멀리 해야 되겠죠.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짜로 의로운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거죠. 우리 수준으로는 의롭게 산다, 이것도 진짜 맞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는 거죠. 하나님 주신 그 믿음 가지고 우리는 의롭게 살아가는 것이죠. 또 성경을 기준 삼고 우리가 의롭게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 어찌 보면 우리 속에 있는, 내 자신 속에 있는 의와 악, 이걸 우리는 오늘 찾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는 우리 복음 속에 우리 자신을 집어넣어야 되고, 복음을 통해 우리가 답을 얻어야 되고, 어찌 보면 이 십자가는요, 우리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짊어지신 겁니다. 그래서 저는 구원이 할 때마다 하나님의 눈물이에요. 눈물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죠. 자, 그 하나님의 사랑인 구원의 길을 우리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불행하게 살아가다가 죽어서는 지옥에 갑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면 참 행복을 얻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갑니다. 이 시간 저를 따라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는 기도를 따라하시면 됩니다. 예수님, 지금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옵소서. 이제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이 복음을 들고 각 현장으로 우리 들어가서 이 복음을 전하는 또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되겠죠. 우리 계속 오늘도 새로운 연결고리, 복음 안에서의 새로운 연결고리. 자꾸 여러분 연결고리가 이어져 가야 됩니다. 그렇죠? 과거의 연결고리는 다 끊어버리고 우리가 새로운 연결고리. 자, 이번 주 우리 주일 강단 진짜 중요합니다.
지금 인류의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로마서 3장 23절 이런 말이 있죠. 장망성이라고요. 장차 망할 성. 여러분 진짜 그렇습니다. 지금은 장망성인 것 같아요. 진짜 하나님 떠나서 우상숭배하고 죄 가운데 빠져버린, 어쩌면 그것이 장망성이죠. 장차 망할 성이라는 거죠. 여러분 인류의 상태가 진짜 비참합니다. 하나님 떠난 인간 너무 비참합니다. 비참한 상태예요. 너무나도 비참합니다. 사람들이 지금 종노릇하고 있죠. 갈라디아서 4장 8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에게 종노릇하고 있습니다. 마귀에게 종노릇하고 있죠. 죄에 종노릇하고 있죠. 세상의 문화에 종노릇하고 있죠. 우상 앞에 빌면서 종노릇하고 있죠. 그렇죠. 저주, 재앙, 거기에 정말 우리가 종노릇하고 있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종이 아닌데, 우리 신분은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인데 종이 아닌데 종노릇하고 있단 말이에요. 본인도 모르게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종노릇하고 있어요. 우상 앞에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면서 빌고 있어요. 종노릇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진짜 우리가 이렇게 살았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몰랐을 때에 부처 앞에 가서요, 막 빌었잖아요. 종노릇 했습니다. 그리고 파면, 그리고 파멸이에요. 파멸. 파멸과 고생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떠난 인간, 원죄를 가진 인간, 지금 인류의 그 상태는 파멸이 돼요. 이게 로마서 3장 16절입니다. 파멸이요 고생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끝도 없이 추락해요. 하나님 떠난 인간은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고 예배와 멀어지고 믿음과 멀어지면 결국엔 다 무너지게 있습니다. 잘 되다가 한꺼번에 다 무너진단 말이에요. 파멸되어지고 고생하는 것이죠. 이뿐만 아닙니다. 결국에는 지옥 같은 인생을 살다가 죽으면 끝날 줄 알았는데 죽고 나니까 영원한 지옥이 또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1절에 15절입니다. 너무 비참하잖아요. 그런데 진짜로 중요한 것은 더 무서운 게 뭐냐면 이거죠. 로마서 3장 11절에 이렇게 지금 고통 중에 있는데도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대요. 하나님만 찾으면 되는데, 하나님만 찾으면 구원받는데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대요. 18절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안 돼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여러분 진짜 우리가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섬겨하잖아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몰라요. 어느 때는 불신자뿐만 아니라 신자들도 두려워할 줄 몰라요. 하나님을 찾지는 않아요. 그러니 끊임없이 종노릇하며 파멸당하고 고생하고 지옥에 떨어지는 거죠. 내가 옛날에 나 영접했다. 아닙니다. 그걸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구원이라는 것은 이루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참 중요합니다. 우리 인생이 진짜 비참한 상태가 돼버렸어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을 오늘 찾아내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복음 전해야 돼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이 구원의 길을 우리가 선포해야 되겠죠. 우리는 지금 당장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이 시작해야 돼요. 뭘 시작하느냐? 주의 이름 불러야 됩니다. 사도행전 2장 21절 주의 이름 불러야 돼요. 시편 70편 4절 주를 찾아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 이름 부르세요. 예수님 여호와여 주여 하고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의 첫 시작이 뭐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 보세요. 먼저 하나님 이름 부르잖아요. 여러분 신앙생활의 첫 시작은 이겁니다. 주의 이름을 찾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이거부터 시작하는 것이죠. 여러분 버티지 말고 하나님 찾으세요. 부르짖으세요. 여러분 진짜로 속이 시원할 만큼 주의 이름 크게 부르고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부르짖으세요. 소리내어서 통성으로 여러분 막 기도하세요. 우리는 지금 당장 시작이 된 겁니다. 내 자녀를 생각하면서 우리 통성으로 기도해야 되겠죠. 우리 가족들을 생각하며 우리 교회와 또 우리 여러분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지금 당장 우리가 이렇게 시작을 해야 되겠죠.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대요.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데요. 지금 이렇게 비참한데도 여러분은 하나님 찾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가까이 계십니다. 여러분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우리 함께하는 성도들 하나님 찾으세요. 자, 오늘 우리는 잠언서 10장을 통해서 우리는 의인과 악인이라고 했죠. 악인. 여러분 성경에는 시편 1편 6절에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하나님이 인정하는 길이 있고 하나님께서 그죠? 악인들의 길은 망한다고 되어 있죠. 바로 이겁니다. 오늘 시편 1편 6절 말씀이 결국에는 잠언서 오늘 전체 10장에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는 내 속에 의가 있고 내 속에 의와 악이 있죠. 악. 우리 속에 있습니다. 이게 오늘 잠언서 10장 그럼 1절부터 32절.
우리 속에 이것이 공존하고 있어요. 우리 속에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이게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쭉 읽어보세요. 여러분 진짜 중요한 말씀들이, 왜냐? 제가 뭐 몇 장 몇 절 몇 장 몇 절 다 얘기해주고 싶은데요. 내용 너무 많은 거예요. 진짜 의인과 악인을 구분했습니다. 여러분 쭉 읽어보세요. 의인이 어떤 축복을 받는지, 악인은 어떻게 망하는지, 이걸 아까 시편 1편 6절에 나오는 말씀 그대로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우리는 늘 여러분 성경을 봐야 돼요. 성경은 거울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올해 우리 교회 원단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경 읽기를 좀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자신을 비춰볼 수 있는 거울. 여러분 거울이 바로 성경입니다. 이 야고보서 1장 23절에 성경은 거울이라니까요. 우리를 여러분 거울이 뭐 하는 거예요? 우리 자신을 점검하는 겁니다. 아, 내가 요즘 내 상태가 안 좋구나. 아, 내가 좀 이렇게 잘못 가고 있구나. 내 진짜로 뭔가 지금 얼굴에 뭐가 좀 묻었구나. 그렇죠? 우리가 이 점검을 하잖아요. 이러면 성경이라고 하는 건요, 우리가 성경 읽기를 통해서 뭐 합니까? 아, 이건 아니지. 아, 이건 해야 돼. 이걸 발견한단 말이에요. 우리 자신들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성경을 많이 읽는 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죠. 그게 진짜 우리가 하려고 하는 의도가 아니죠. 하나님은 전혀 기뻐하지 않습니다. 성경을 많이 읽는 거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우리가 제대로 보는 겁니다. 거울을 보듯이 성경을 읽는 겁니다. 로마서 3장 20절을 보세요. 이 율법의 이 성경, 이 율법의 이 성경으로서 죄를 깨닫는데요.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율법을 통해서 죄를 깨닫는 거예요. 아, 이게 죄구나. 아, 이게 죄구나. 로마서 5장입니다. 로마서 5장 13절에 여기 보니까 만약에 율법이 없으면, 율법의 그 성경이 없으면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데요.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데요. 여러분, 우리 속에 의도 있고 악도 있고 공존하단 말이에요. 이게 같이 있단 말이에요. 막 이게 또 충돌한단 말이에요. 우리 그 충돌하는 걸 우리는 갈등이라고 하는 얘기죠. 갈등. 우리가 여러분 매일 성경 읽기 하세요. 매일 성경 읽기, 매일 여러분 성경 묵상을 하세요.
저도 이제 매일같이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막 성경을 많이 읽어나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성경 읽으면서 기도하고 한 절을 가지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도하고 하면서 제가 성경을 쭉 읽어나간단 말이에요. 근데 성경은 거울입니다. 우리 자신들을 보는 거죠. 우리가 다독 많이 읽는 게 우리의 목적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자신을 확인해 보세요. 확인해 보세요. 우리가 보통 이게 독서를 하고 책을 읽는 사람들은 이 교양이 좀 쌓아나가잖아요. 사람이 인품도 좋아지고. 근데 어떤 사람들은 책을 읽어도 사람이 이 뭔가 지금 여유도 없어요. 이게 좀 성격이 너무 또 날카롭고 막 그래요. 그렇죠. 그 사람들은 이 성경을, 책은 많이 읽는지 모르겠지만 잘못 읽는 것 같아요. 이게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이 읽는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이걸 나 자신을 거울로 생각하고 우리 자신들을 확인하는 겁니다. 이런 특별히 주일 강단을 통해 나온 성구들이 있죠. 이런 걸 다 찾아보셔야 됩니다. 다 찾아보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강단 말씀 놓치지 마시고 특히 오늘 수요예배를 통해서 나오는 하나님 말씀 참 중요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과 멀어지면 안 돼요. 늘 우리는 말씀과 가까이 해야 됩니다. 이런 매일 성경읽기 하세요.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신들을 확인하시고 또 필요하면 하나님께 회개도 하시고 또 하나님께 믿음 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래서 여러분 자신들을 확인하고 여러분의 상태를 바꾸어서 참된 은혜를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귀한 말씀 언약 붙잡고 말씀의 거울로 우리 자신을 점검하며 참된 응답을 누릴 우리 모든 성도들과 오늘 밤에 있을 우리 수요예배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우리 믿음 가지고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2025년도 4월 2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기도할 수 있도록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진짜 하나님 도우심이 필요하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합니다. 단 한순간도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벗어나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믿음 없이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정말 철저하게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의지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돌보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정말 주의 뜻대로 살지 못했던 우리의 죄를 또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이 죄악을 하나님 씻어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피로, 보혈의 피로 씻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우리 죄악이 깨끗하게 도말될 때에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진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 기도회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수님도 새벽 미명에 진짜 기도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 또 밤중에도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정말 아버지 하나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그 기도를 닮아 우리가 정말 그 기도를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주님의 뜻을 구하는 그 기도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내 욕심, 내 야망이 아니라 어떤 정말 목적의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주님의 뜻을 구하는 그런 진짜 기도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으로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주 우리 귀한 강단을 통해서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이 못하더니, 하나님 그렇습니다. 인류의 상태, 비참한 상태입니다. 진짜로 불순종하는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서 인간은 비참하게 되었습니다. 갈라디아 4장 8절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에게 종노릇하며 비참하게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로마서 3장 16절 말씀대로 파멸과 고생하며 정말 끝도 없이 추락하고 무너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주 재앙 가운데 있습니다. 결국에는 그렇게 살아가다가 요한계시록 20장 11절 15절 지옥 같은 삶을 살아가다가 결국에는 영원한 지옥에 빠져서 영원한 고통을 당해야 되는데, 하나님, 우리가 정말 이렇게 비참한 우리의 상태, 비참한 정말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완전 부패, 완전 타락한 우리의 인생, 희망도 없고 소망도 없는 진짜 우리의 인생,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살아갈 수 없는 우리 인생입니다. 하지만 로마서 3장 11절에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있습니다. 로마서 3장, 5장, 3장 18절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지금 당장 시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찾기 원합니다. 주의 이름을 부릅니다. 아버지요, 아버지요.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정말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우리를 하나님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우리를 하나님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정말 주를 찾는 자들에게 주로 말미암아 기쁨과 즐거움이 있다고 했는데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를 찾기 원합니다. 진짜 우리가 부르짖기 원합니다. 통성으로 진짜 기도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진짜 우리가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정말 우리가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진짜 기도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정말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진짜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 심령 속에 부르짖어야 될 이유들이 발견되어지고 통성으로 기도할 이유들이 정말 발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귀한 잠언서를 통해서 귀한 말씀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시편 1편 6절을 통해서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진짜 악인의 길을 걸어가지 아니하고 의인의 길, 의인의 삶을 정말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인의 길을 걸어가기 원합니다. 오늘 정말 아버지 잠언서 10장 1절에 32절을 통하여서 우리 속에 의와 우리 속에 악이 있습니다. 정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악한 것은 미워하고 악한 것은 어떤 모양을 다 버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속에 들어오는 그 악과 우리 싸우기 원합니다. 피 흘리기까지 우리 싸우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이 기뻐하시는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는 끊임없이 성경 읽기를 통해서 또 성경을 묵상을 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들음으로 말씀의 거울을 통해 우리 자신들을 점검하고 확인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진짜 우리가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다 한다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읽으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깨닫기 원합니다. 진짜 내가 고쳐야 할 것들을 고치게 하시고 하나님 정말 변화될 것이 변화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시지요. 모든 것 되시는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진짜 아버지 하나님 성경 읽기를 통하여서 많이 읽는 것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자신들이 발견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도록 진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오늘 귀한 수요예배가 있습니다. 수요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을 주시옵소서. 그 말씀의 거울을 통해 우리 자신들이 또 발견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오늘 이 밤에 주여 오늘 수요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시고 하나님 정확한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4월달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기 원합니다. 주님 돌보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임마누엘의 응답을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